길랴 여아렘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괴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 납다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 아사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괴를 지키게 하였더니 괴가 길랴 여아렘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죽숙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모엘이 이스라엘 온 죽숙에게 말하 여르되 만일 너희가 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달롯을 너희 중에 제거하고 너희 마을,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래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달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사무엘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한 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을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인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스 사람들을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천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스 사람이 이스라엘을 사우려고 가까이 오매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스의 사람들에게 큰 우려를 바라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의 앞에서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아갈 때에 나아가서 갈때나블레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배갈 아래에 이르르기까지 쳤더라. 사멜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베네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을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들을 막으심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글롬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로 회복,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불레의사람들을 손에서 도로 차가 잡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을 때, 해마다 벨과 길약과 길가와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서 가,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재단을 쌓았더라. 사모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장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라. 그들이 부엘세바의 사사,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박렬을 굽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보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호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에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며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리지 아니요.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대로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리라. 내가 그들을 예굽에서 인도하여 낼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길같이 너희에게 그리하도다. 내게도 그리하 그리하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 의그 제도를 가르치라 사무엘이 왕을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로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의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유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남나무감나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국식과 포도원의 소산 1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리하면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문연과 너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 떼의 십분의 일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 종이 될 것이라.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이스라엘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할리니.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되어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것이니라하는지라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리나, 돌아가라 하니라. 베냐민 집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에르 아들이요, 스로르 손자요, 베고라스 증손이요, 아비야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서 아들이 있으니 그 이름을, 이름은 사오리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사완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를 찾으라 하매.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 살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살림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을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숲 땅에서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원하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 사람이 있은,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 어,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이르되 호수서 내 손에 은한세계를 4분의 1이 있으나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한더라 예적 이스라엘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며 하면 말하기를 성견자이기로 가자하였으나 지금 성질자라 하는 자를 예적에는 성견자라 일컬었더라 그의 사울이 그의 사반에게 이르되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그들의 성읍으로 향한 비탈길을 올라가다가 울길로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성견자가 여기 있느냐 니 그들이 대답하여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내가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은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날이다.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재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을 자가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곧 그를 만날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중 나오더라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내게로 보내리니 너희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불레을 사람 블레의 사람들을 손에서 구원하리이다. 내 백성의 울무지즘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게 내가 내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사울이 성문 안 사무엘에게다가 이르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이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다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내게 말하리라. 사흘 전에 일은 네 안나귀들은 염려하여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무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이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울이 대답하여 이로되 나는 이스라엘 집파의 가장 작은 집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나이까 또나의 가족은 베냐민 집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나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사무엘이 사울과 그 사완을 인도와 역 객실로 들어가서 청한 자중 상석에 앉게 하였는데 객은 삼십 명가량이었더라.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내가 내게 주며 내게 두라고 말한 그 흡은을 가져오라. 요리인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월 앞에 놓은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보라 이는 두었던 것이니 이 앞에 놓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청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이것을 두고 이 때를 기다리게 하였느니라. 그날에 사무엘이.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그들이 산당에 내려 성읍에 들어가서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 담아하고. 그들이 일찍 일어날 새동틀때쯤 사무엘이 지붕에서 사울을 불러이르되 일어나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하며 사울이 일어나고. 그두 사람과 사울과 사무엘이 함께 밖으로 나가서 성읍 끝에 이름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사원에게 우리를 앞서게 하라. 하리니, 앞서게 하라 하니? 하니라. 니 사원이 앞서감으로 또이르되 너는 이제 잠깐 서 있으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들려주리라 하더라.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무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네가 오늘 나를 떠나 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네가 찾으러 갔던 암나기들을 찾은지라 네 아버지가 암나기들을 염려하여 놓았으나. 너희로 발미야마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요. 네가 거기서 더 나가서 담몰 상수리나무에 이름에 이러면 거기서 하나님을 배우려고, 벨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새끼 슬슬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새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부대를 가진지라. 가진 자라. 그들이 내게 무엇하 무한, 무난하고, 떡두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 손에서 받으리라그 후에 네가 하나님 산에 이르러 이르리니, 그곳에선 블레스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네가 그리로 가서 그성읍으로 돌아갈 때예 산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오 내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는 일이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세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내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가로 내려가라. 내가 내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니 내가 내게 가서 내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리라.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목을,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의 그 중조도 다 응하니라. 그들이 산에서 이를 때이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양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월에게 크게 임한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전에 사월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월에게 선지자와 함께 예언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 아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곳 어떤 사람은 말하여 이르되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다오로 가니라 사울의 숙부가 서, 사울과 그 사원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디로 갔더냐 사울이 이르되 남나기를 찾다가 찾지 못함으로 사울에게 갔었나이다 하니 사울의 숙부가 이르되 청하노니 사울이 이 너에게 이름 말을 내게 말하라 하니라 사울이 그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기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영히 말하였더이다 하고 사울이 말하던 나라의 이름 말하지 아니하니라 사무엘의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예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너희를 예굽에 있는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사람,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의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천 명씩 여호와 앞에 나오라 하고 사모엘이 이들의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미드라, 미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 대답하시되, "그가 진보따리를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서 선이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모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리가 없느니라. 이는 하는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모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노키바의 자기 집으로 갈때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였느냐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셔. 스나 그는 잠잠하였더라.